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예배의 자리에 이끌어 주심에 감사합니다. 벌써 한 해의 마지막 주일입니다. 다사다난했던 일 년이지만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내년도 주께 맡겨드리오니 주의 선하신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코로나의 확산으로 내년 예배도 현장에서 드리지 못할지도 모릅니다. 그럼에도 우리의 신앙을 지켜주시고 건강을 지켜주시기를 기도합니다. 현장 예배를 드리지 못함이 경건 생활을 지키지 못하는 것에 대한 변명이 되지 않게 하시고 더욱 갈급한 마음으로 주 앞에 나아가게 하시옵소서. 아이들이 걱정하는 진학과 진로 가운데에서도 주께서 항상 함께하여 주시고 교우 관계에서도 그리스도를 나타낼 수 있는 아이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이제 말씀을 듣습니다. 김광석 목사님의 영육간의 강건함을 부어주시고 그 입술을 통해 증거되는 하나님을 느낄 수 있는 시간 되게 하시옵소서. 예배 시간 집중할 수 있도록 붙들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가 배를 타고 이달리아에 가기로 작정되매 바울과 다른 죄수 몇 사람을 아구스도대의 백부장 율리오란 사람에게 맡기니 아시아 해변 각처로 가려 하는 아드라뭇데노 배에 우리가 올라 항해할세 마게도냐의 데살로니가 사람 아리스다고도 함께하니라. 이튿날 시돈에 대니 율리오가 바울을 친절히 대하여 친구들에게 가서 대접받기를 허락하더니 또 거기서 우리가 떠나가다가 맞바람을 피하여 구브로 해안을 의지하고 항해하여 길리기아와 밤빌리아 바다를 건너 루기아의 무라시에 이르러 거기서 백부장이 이달리아로 가려 하는 알렉산드리아 배를 만나 무리를 오르게 하니 배가 더디가 여러 날 만에 간신히 니도 맞은편에 이르러 풍세가 더 허락하지 아니하므로 살모네 앞을 지나 그레데 해안을 바람막이로 항해하여 간신히 그 연안을 지나 미항이라는 곳에 이르니 라세아시에서 가깝더라. 여러 날이 걸려 금식하는 절기가 이미 지났으므로 항해하기가 위태한지라 바울이 그들을 권하여 말하되 여러분이여, 내가 보니 이번 항해가 화물과 배만 아니라 우리 생명에도 타격과 많은 손해를 끼치리라 하되 백부장이 선장과 선주의 말을 바울의 말보다 더 믿더라.
주일 예배 나오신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영혼이 잘된 같이 여러분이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로마로 가는 길, 로마로 가는 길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이천이십 년도도 이제 며칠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올 한 해는 어떤 해였습니까? 사실 올해는 누구에게나 힘들고 어려운 시간들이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계획했던 것들을 하지 못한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제 주변에도 어, 한 해, 한 해를 통째로 잃어버렸다고 얘기하는 분들도 계시고요. 또 어떤 분들은 이번 일들을 계기로 그동안 돌아보지 못했던 것들을 돌아볼 수 있는 기회가 됐다고 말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우리가 새해를 시작할 때마다 새로운 계획을 세우죠. 십이월이 되면 이 교회에서도 새해 계획을 세웁니다. 그런데 사실 이번처럼 새해 계획을 세우는 게 어려웠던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이 당분간은 지금처럼 모이기도 힘들고 만나기도 어렵다 보니까 어떻게 계획을 세워야 할지 굉장히 난감하기만 했습니다. 예상하지 못했던 상황, 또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마주하게 되면 사람은 누구나 어려움을 느끼게 마련이죠. 하지만 인생의 목표가 분명한 사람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절대로 절망하지 않습니다. 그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사도 바울이라고 할 수 있죠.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 오늘 말씀에서 바울은 드디어 로마를 향해서 출발하게 됩니다. 처음 바울이 로마에서도 복음을 전하게 될 것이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아마 자신이 이 죄수 신분으로 로마에 가게 될 것이라고는 상상도 하지 못했을 겁니다. 그런데 이 죄수 신분으로 호송을 받으면서 로마로 향하게 되었던 것이죠. 게다가 또 다른 어려움이 이 바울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자신이 생각했던 것과 일이 다르게 진행될 때 이 믿음의 사람은 어떻게 해야 하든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신이 생각했던 것과 다르게 일이 진행될 때에 믿음의 사람은 어떻게 해야 하는가? 이 첫 번째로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의 약속이 계속 진행 중이라는 사실을 믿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인생의 목표가 굉장히 뚜렷했던 사람이었죠. 이 복음을 전하려는 바울의 각오가 어느 정도였느냐 하면 여러분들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을 말씀을 보면요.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결박과 환난이 자신을 기다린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이 개의치 않고 복음을 전했던 사람이 바로 사도 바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예루살렘으로 가면서 신분이 죄수로 바뀌게 되고 재판으로 인해서 오랜 시간을 감옥에서 보내야 했죠. 아마 제가 바울이었다면 야, 진짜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게 맞는 거야? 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기대가 무너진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약속은 계속 진행되는 가운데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기대한 것과 다른 상황과 환경이 주어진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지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바울을 보면 이런 상황 속에서도 실망했다거나 혹은 좌절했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나오지 않습니다. 이 죄수의 몸으로 로마에 가게 된 것도 바울에게는 굉장히 낯설었겠지만 이 바울을 기다리고 있던 또 다른 문제는 바로 풍랑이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 구 절에서 십 절 말씀을 보면요. 여러 날이 걸려 금식하는 절기가 이미 지났으므로 항해하기가 위태한지라 바울이 그들을 권하여 말하되 여러분이여 내가 보니 이번 항해가 화물과 배만 아니라 우리의 생명에도 타격과 많은 손해를 끼치리라 하되 라고 말씀합니다. 이 오랜 선교 여행의 경험으로 배를 자주 탔었던 바울은 당시에 배를 타고 지중해를 건너는 것이 위험한 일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배가 출항하는 것을 말렸던 것이죠. 배가 출발할 당시가 금식할 절기였다는 말로 짐작을 해보면 배가 출항하려던 당시가 시월 초순쯤이었다고 우리가 짐작할 수 있습니다. 이 주중에는 원래 구월부터 이듬해 삼월까지 풍랑이 자주 발생했기 때문에 대부분 이 기간에는 배를 항해하지 않았다고 해요. 그러면 이 바울이 탄 배는 왜 항해를 했을까요?
바로 풍랑 때문에 지중해를 건너는 배가 거의 없다 보니까 이 로마로 들어가야 할 식량이 부족해지면서 로마의 곡물 가격이 폭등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기회를 틈타 돈을 벌고 싶었던 상인들이 위험을 무릅쓰고 배에 곡물을 싣고 로마까지 가는 경우가 있었다고 해요. 이 바울이 탔던 배는 이 곡물을 운반하는 곡물 운반선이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나중에 이 배는요, 바울의 말처럼 정말 큰 풍랑을 만나게 되죠. 욕심에 사로잡혔던 사람들이 바울의 말을 무시하고 항해를 해서 그렇게 된 것이었습니다. 이 바울의 입장에서 보면 굉장히 답답했을 겁니다. 아니, 자신은 분명히 항해하는 것을 말렸는데 이 신분이 죄수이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그들의 명령에 따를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그런데 성경을 보면요, 이런 상황에서도 바울이 좌절했다거나 혹은 실망했다는 그런 이야기는 나오지 않습니다. 오히려 풍랑 속에서도 사람들이 끝까지 희망을 잃지 않도록 격려하고 계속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기도했죠. 아니, 그러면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요? 바로 하나님의 약속이 계속해서 진행 중이라는 사실을 믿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자신이 기대했던 것과 다르게 일이 진행된다 하더라도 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하나님이 이 상황을 인도해 가신다는 것을 믿는 사람은요, 쉽게 좌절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약속과 주권을 믿는 사람은 쉽게 좌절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이 기대했던 것과 다르게 일이 진행되면요, 원망하거나 좌절해서 실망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더 큰 문제는 눈앞에 펼쳐진 상황이 아니라 이 하나님의 약속과 하나님의 주권을 믿지 못하는 데 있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자신이 인생의 주인으로 살기 때문에 이 하나님이 자신의 삶을 인도해 가신다는 사실을 잊어버릴 때가 많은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가장 좋은 것을 그 자녀들에게 주시는 분이죠. 마태복음 칠 장 십일 절 말씀을 보면요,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이 당신의 자녀들을 위해서 가장 좋은 것을 예비하시는 분이십니다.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니 어떤 상황 속에 있더라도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십시오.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사람은 실망하거나 좌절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 두 번째로 자신이 생각했던 것과 다르게 일이 진행될 때에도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도우심이 계속된다는 것을 믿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은 약속하신 것을 이루기 위해서 계속해서 우리를 도우시는 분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요, 바울이 로마로 가는 길에 하나님이 바울을 위해서 예비하신 이 도우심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이 예비하신 사람들이었습니다. 먼저 이 바울을 호송하는 백부장 율리오가 있었죠. 이 율리오는 로마까지 바울을 호송하는 책임을 맡았던 사람이었습니다. 재판 결과가 나오기 전이었지만 엄연히 바울은 죄수의 신분에 있었죠. 그러니까 굳이 바울을 잘 대해줄 필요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율리오는 바울에게 큰 호의를 베풀어 줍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 삼 절을 보면요. 이튿날 시돈에 되니 율리오가 바울을 친절히 대하여 친구들에게 가서 대접받기를 허락하더니 라고 말씀합니다. 이 바울이 죄수 신분임에도 불구하고 지인들을 만날 수 있도록 배려를 해줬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 율리오의 마음을 움직이셔서 바울을 배려할 수 있도록 해주셨던 것이죠. 하지만 이 더 큰 하나님의 도우심이 바로 바울에게 있었는데요. 바울은 혼자 로마로 가는 길에 오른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 절 말씀을 보면 아시아 해변 각처로 가려 하는 아드라뭇데노 배에 우리가 올라 항해할새 마게도냐의 데살로니가 사람 아리스다고도 함께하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 보면 우리라는 말이 나옵니다. 여기서 말하는 우리 가운데 한 사람이 바로 이 사도행전을 기록한 누가였습니다. 누가는 이 바울 곁에서 함께 지내면서 믿음의 동역자로서 바울의 사역을 기록하고 또 사람들에게 이 바울의 사역을 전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만약에 누가가 없었다면 바울을 통해서 일하신 하나님의 역사를 알 수가 없었겠죠. 그런데 우리가 주목해야 할 또 한 명의 사람들이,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아리스다고라는 사람입니다. 이 아리스다고는 바울이 에베소에서 복음을 전할 때 바울과 함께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이 바울에게 있어서 아리스다고는요, 늘 함께 있었던 믿음의 동역자였습니다. 이 골로새서 사 장 십 절을 보면 나와 함께 갇힌 아리스다고라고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빌레몬서에서도 자신의 동역자들 가운데 한 사람으로 이 아리스도, 아리스다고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리스다고는 바울과 늘 함께 있었던 사람이었다는 것이죠.
이 바울이 대단한 사람이기는 했지만 아무리 대단한 사람이라 하더라도 혼자서 어떤 일을 오랜 시간 동안 감당한다는 것은요, 굉장히 힘든 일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가는 곳마다 하나님은 이 믿음의 동역자들, 즉 돕는 자들을 붙여주셨던 것이죠. 혼자 하면 힘들지만 같이 하면 견딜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빨리 가려면 혼자 가고 멀리 가려면 같이 가라 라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믿음의 여정은 단거리 달리기가 아니라 장거리 여행입니다. 그래서 혼자 힘만으로는 절대 감당할 수 없는 것이죠. 바울에게 함께하는 동역자들이 없었다면 아마 주어진 사명을 온전히 감당할 수 없었을 겁니다. 이 비대면 상황으로 예배를 드리다 보니까 신앙을 지키는 게 힘들다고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는요, 하나님을 잘 섬기는 것이 중요하죠. 하지만 예배만 잘 드린다고 신앙을 지킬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믿음의 사람들과 함께 교제하는 것도 그에 못지않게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비대면 예배는요, 혼자 신앙생활을 해도 괜찮다는 것이 아닙니다. 영상을 통해서라도 서로 믿음 안에서 연결되어서 교제하면서 이 믿음을 지켜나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한 일종의 방, 방법 가운데 하나죠. 올해 여러분들을 자주 만나지 못하면서 저도 여러분과 우리 선생님들이 제 신앙생활에 있어서 얼마나 소중한 믿음의 동역자였는지를 다시 생각해보는 기회가 됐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신앙생활을 하는 선생님과 친구들은요, 그냥 같이 교회에 다니는 사람이 아니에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도우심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한 해를 마무리하고 새해를 준비하면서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어떤 약속을 주셨고 어떤 비전을 주셨고 또 어떤 사명을 주셨는지 좀 생각해보는 시간을 꼭 가졌으면 합니다. 누구에게나 자신이 가야 할 인생의 목표, 바로 로마가 있죠. 로마로 가는 그 길에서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야 할 것은요, 어떤 상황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약속은 계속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계속된다는 걸 믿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도우심의 손길이 보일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십시오. 기대했던 것과 다른 상황이 펼쳐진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사람은 실망하거나 좌절하지 않습니다. 문제는 상황이 아니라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는 우리의 믿음에 있는 것입니다.
바울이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평안을 누릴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 때문이었습니다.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 약속하신 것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을 믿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도록 하시는 분이십니다. 비록 우리가 모든 것을 다 이해할 수 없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위해서 가장 좋은 것들을 예비하시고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이천이십일 년도에도 하나님께서 이루실 일을 기대하면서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어려운 문제와 상황들을 마주할 때마다 절망하고 좌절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러한 순간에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들을 계속 이루어 가시고 또 약속하신 것들을 이루기 위해서 계속해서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의 손길, 손길이 함께하는 줄 믿고 주님만 바라보며 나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부로 낙심하거나 함부로 실망하거나 불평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해주시고 약속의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주의 도우심을 의지하여 믿음으로 내년 한 해도 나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친구들 안녕. 아, 너희를 못 본 지가 몇 달째인지 이제 셀 수도 없을 만큼 오래되었네.
아, 코로나도 있지만 선생님도 이직을 하면서 너희들을 많이 못 챙겨준 것 같아서 미안한 마음밖에 안 드는 그런 우리 반이었고 올 한 해가 아니었나 싶네. 어제 수능시험 결과가 나온 걸로 아는데 너무 많이 상심하지 말고 어차피 대학이 인생을 결정하는 건 아니니까 최선을 다한 것에 만족했으면 좋겠고 혹시라도 내년에 또 준비를 하는 학생이 있다면 힘냈으면 좋겠고 음, 이제 고삼을 마무리하면서 선생님이 해주고 싶은 말은 딱 한 가지. 어느 대학을 가든 어느 지역으로 가든 때로는 집에서 일 년 더 공부를 하게 되든 절대 교회를 떠나지 말고 하나님께 꼭 붙어 있었으면 좋겠다 고 말해주고 싶네. 어, 미안하고 고맙고 사랑한다 친구들. 에이.
영빈, 진혁, 준영, 승준, 또 다른 승준, 수연이, 주영, 졸업을 축하합니다. 여러분과 함께 일 년 동안 많은 만남을 하지 못하고 함께 예배드리지 못한 것이 너무 아쉽지만 여러분을 지키고 보호하신 하나님 은혜로 여러분이 건강하게 고삼을 졸업하고 청년부로 가게 된 것을 축하하고 축복합니다. 이제 여러분을 청년부로 보내면서 선생님이 당부하고 싶은 말은 여러분들이 재도전을 하든지 어느 학교를 가든지 여러분이 다니는 학교가 세상에서 가장 좋은 학교라고 생각하고 다녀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야 여러분들에게 더 큰 힘이 생기고 또 발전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을 지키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자녀인 것만으로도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존귀한 자임을 잊지 말고 청년부에 가면 교회 누나, 형들 기쁘게 따르고 즐겁게 그 형들과 활동해 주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을 지키고 보호하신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앞길에 형통함이 있도록 늘 함께해 주실 것을 기도합니다. 일 년 동안 목사님, 선생님들이 여러분들을 위하여 많은 시간 기도했음을 잊지 말고 여러분을 응원하는 우리 청소년부 목사님, 선생님들을 기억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